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한국을 대표하는 상용차 브랜드인 현대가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는 별표 별표 이천이십육 년형 Hyundai Porter H 일 비 별표 별표에 대해 스크립트를 준비해봤습니다. 이번 영상에선 모델명의 배경부터 예상 사양, 활용성, 시장 위치, 그리고 한국 및 해외 시장에서의 의미까지 폭넓게 다뤄볼 텐데요. 상용차 시장이나 물류 배송 사업을 고민하시는 분들에게 특히 유용한 내용이 될 겁니다. 먼저 이 차가 왜 주목되는가부터 시작하겠습니다. 포터 시리즈는 한국에서 그리고 아시아 여러 국가에서 작지만 강한 상용차로 오랫동안 자리매김해 왔습니다. 현재 국내에 소개된 모델명으로는 에이치 백십 등이 있는데요. 예컨대 국내 공식 스펙 자료에 따르면 에이치 백십 모델은 이, 육 리터 자연흡기 디젤 엔진, 배기 기준이 유로 이 수준이며 적재 능력과 섀시 설계가 실용적이라는 점이 명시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포터 에이치 일 비 라면 기존 세대보다 한층 최신 사양과 설계 개선이 들어갈 가능성이 높다는 기대가 있습니다. 이에 따라 영상에서는 새로워진 변화에 대한 예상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풀어가겠습니다. Hyundai Islamabad 플러스 일 모델명 에이치 일 비라는 표기는 아직 공식 발표가 확인된 것은 아니지만 현대 상용차 라인업에서 에이치 백십 오른쪽 화살표 에이치 원 계열로 명칭이 바뀔 것이라는 업계 루머도 있고, B라는 접미사는 보통 세대 변경 혹은 보강형 모델을 나타내는 경우가 많습니다. 따라서 본 영상은 이천이십육 년형 포터 에이치 일 비가 기존 포터 시리즈 대비 어떤 변화가 있을지 예상 중심으로 구성됐다는 점을 유의해 주세요. 첫째, 외관 및 섀시 구조 변화입니다. 상용차에서는 무엇보다 내구성과 효율성이 중요한데요. 포터 에이치 백십 사양을 보면 차체 길이 사천팔백오십 밀리미터, 폭 천칠백사십 밀리미터, 높이 천구백칠십 밀리미터이고 휠베이스는 이천사백삼십 밀리미터입니다. 여기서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치 일 비는 이보다 차체가 조금 더 커지거나 혹은 동일 치수이지만 적재 공간 효율이 개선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예컨대 플랫폼 강화, 차체 경량화, 알루미늄 또는 고장력 강판 적용, 그리고 적재함 작업이 더욱 효율적으로 바뀔 수 있다는 것이죠. 또한 내외관 디자인에서도 현대차가 최근 상용차에도 디자인 브랜드화 경향을 보이고 있는 만큼 전면부 라디에이터 그릴이나 램프 디자인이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처럼 외관이 좀 더 세련되거나 혹은 현대 상용차 아이덴티티가 강조될 것입니다. hyundai dash nishat 닷 컴. 둘째, powertrain 및 구동 성능의 진화입니다. 현재 에이치 백십 모델은 앞서 언급했듯이 이 점 육 엘 디젤 자연흡기 엔진, 최고 출력 칠십팔 마력, 사천 알피엠, 최대 토크 백육십칠 뉴턴미터, 이천이백 알피엠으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다만 이 출력은 다소 낮게 느껴질 수 있고, 상용 및 물류 운송 환경에서는 효율성과 내구성 외에도 가속력이나 적재 상태에서의 동력 여유도 중요합니다. 따라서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치 일 비에서는 배출가스 규제, 유로 오 또는 유로 육 수준, 대응 엔진이 추가되거나 디젤 터보차저 또는 하이브리드 보조 시스템이 탑재될 가능성도 열려 있습니다. 또한 변속기 또한 현대차그룹의 최신 자동 변속기 또는 전자식 변속기 채택 등을 통해 운전 피로도 저감과 연비 개선이 이뤄질 수 있습니다. hyundai dash nishat 닷 컴 플러스 일. 셋째, 적재 공간 및 활용성입니다. 상용차에게 가장 중요한 요소 중 하나가 바로 얼마나 많은 짐을 얼마나 쉽게 싣고 내릴 수 있는가입니다. 기존 에이치 백십 위 적재함 길이가 이천칠백팔십오 밀리미터, 폭 천육백삼십 밀리미터, 높이 삼백오십오 밀리미터로 표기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업계에서는 이천이십육 년형 모델에서 적재함 높이나 넓이, 데크 타입, flat deck, high deck, deckless 등 선택 사양이 다양해질 것이란 얘기가 나옵니다. 특히 도시 물류 배송 시장이 커지는 한국 및 아시아에서 좁은 골목에도 잘 들어가는 차, 하지만 효율적인 적재함을 갖춘 모델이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따라서 에이치 일 비에서는 적재함 구조의 변화, 더 낮아진 적재함 높이 또는 적재 플랫폼이 슬라이딩 또는 low floor 타입으로 바뀔 가능성도 있습니다. hyundai islamabad. 넷째, 안전 및 편의 사양 업그레이드입니다. 상용차라고 해서 안전이나 운전자 피로감을 간과할 수는 없습니다. 최근 현대자동차는 상용차 라인업에도 자동 비상제동, 차선 이탈 경고, 전방 카메라와 같은 안전기술을 적용하고 있고, 운전자 편의성을 높이기 위한 엘시디 클러스터, 스마트 인포테인먼트 등도 확대하고 있습니다. 예컨대 에이치 백십 브로슈어상에서는 에이엠, 에프엠, 비티, 에이유엑스, 유에스비 오디오 시스템 이라는 기본 편의 장비가 명시돼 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육 년형 에이치 일 비에서는 이보다 더 진보된 기능이 기대됩니다. 예컨대 블루투스 무선 연결, 스마트폰 미러링, 후방 카메라 또는 삼백육십 도 around view, 무선 충전 패드 등이 적용될 수 있고, 안전 분야에서는 전자식 브레이크 보조, 이비에이, 안정성 제어 시스템, 이에스씨, 측면 사각지대 경고, 비에스엠 등이 포함될 수 있습니다. hyundai dash nishat 닷 컴. 다섯째, 시장에서의 포지셔닝 및 한국 대 해외 시장 의미입니다. 한국에서는 도시형 경량 상용차 수요가 꾸준히 증가하고 있으며, 특히 간판 교체, 가구 배송, 음식 배달, 전기자전거 전동카트 연계 물류 등 다양한 비즈니스 모델이 포진해 있습니다.
에이치 일 비는 이러한 시장 트렌드에 맞춰 작지만 여러 역할을 할 수 있는 만능 상용차로 자리 잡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해외에서는 기존 포터 라인업이 아시아, 중동, 남미 등지에서 신뢰받고 있는 만큼 에이치 일 비는 수출용 모델로서도 가능성이 큽니다. 예컨대 파키스탄 시장에서 Hyundai Porter 에이치 백십 가격이 최근 육만 파키스탄 루피 인상된 사례가 있었습니다. 이러한 가격 조정은 시장 수요의 증가와 원가 상승을 반영한 것이었는데요. 이는 포터 브랜드가 상용차 시장에서 변함없는 입지를 유지하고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프로파키스탄이 플러스 일. 여섯째, 구매 및 운영비 측면에서 생각해볼 포인트입니다. 상용차는 초기 구매 가격뿐만 아니라 연료비, 유지보수비, 감가율 등이 중요합니다. 에이치 일 비가 만약 배출가스 규제 강화 엔진 또는 하이브리드 보조장치를 탑재한다면 초기 비용은 다소 올라갈 수 있지만 장기적으로 연료비 절감 및 resale 가치, 중고가 가 개선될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브랜드가 갖는 부품 가용성, 현지 서비스망이 잘 구축돼 있다는 점도 현대 상용차의 강점입니다. 한국 국내 시장은 물론이고 해외 수출용도 서비스망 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이 점이 에이치 일 비의 경쟁력으로 작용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시청자분들께 제언을 드리자면, 만약 여러분이 배송사업을 시작하려고 한다면 또는 기존 상용차를 교체할 계획이라면 에이치 일 비의 미리 보기 형태인 정보들을 예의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출시일, 가격, 옵션 구성, 적재함 유형, flat deck, high deck 등 엔진 변속기 사양 등이 공개되면 곧바로 사업계획에 반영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단순히 차 하나를 바꾸는 것이 아니라 전체 물류 운영비, 차량 유지비, 서비스 접근성 등을 같이 검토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요약하자면 이천이십육 년형 Hyundai Porter 에이치 일 비는 기존 포터 라인업의 신뢰성과 실용성을 바탕으로 한 업그레이드 모델로 기대됩니다. 외관 및 섀시 개선, 엔진 구동계 최신화, 적재 공간의 효율성 증대, 안전 편의 사양 강화, 시장 포지셔닝 강화 등이 핵심 변화 포인트가 될 것입니다. 한국의 도시 물류 환경과 아시아 중동 등 해외 시장에서의 입지를 모두 고려할 때 에이치 일 비는 상용차 시장에서 큰 의미를 갖는 모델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음 차로 상용차를 고민 중이시거나 물류사업 진출을 계획 중이시라면 이 영상이 좋은 정보가 되었기를 바랍니다. 궁금한 점이나 더 알고 싶은 사양, 특히 연료 타입, 변속기 방식, 적재함 사양 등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워크캠, 작업용 차로서의 에이치 일 비 장단점, 경쟁 모델 비교, 예, 이스즈 디맥스 기반 상용차 등까지 다뤄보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에 또 만나요.